산에 들었는데요. 이 서늘한 이 산의 기운이 저는 너무 좋습니다. 귀촌하여 살지 않은 이상 이렇게 산에 와서 다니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계곡 옆에 자리 잡은 부러진 개회나무에서 이렇게 오늘의 첫 약용버섯인 개회 상황버섯을 하나 봅니다. 빛이 없어서 끔끔합니다. 자, 참부채버섯을 어렵게 찾았습니다. 엄청 험한 꼴짜기입니다. 너덜지대고요. 좀 습한 곳입니다. 꽃다발로 참부채버섯이 이렇게 주렁주렁 깨끗하지만 깨끗하지 못하고 노균화된 것들도 있습니다. 천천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예쁘다. 느타리버섯을 찾아다니느라고 참부채버섯은 늦게 왔더니 상태가 조금 안 좋은 것들도 있습니다. 버섯이 큰 게, 엄청 큰 게 자라고 있습니다.
저 밑에 말굽버섯이 예쁘게 달려 있고요. 아이고, 이게 웬일입니까? 이 소리가 들리십니까? 북소리가 아니고 말굽버섯 소리입니다. 오, 엄청 싱싱하고 대따 큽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제 머리만한 게 또 쌍으로 자라고 있습니다. 아유, 그리고 저게 뭡니까? 저쪽에 같은 나무에 말굽버섯도 자라고 참부채버섯도 자라고 횡재를 했네요, 오늘. 야, 이거 보세요. 아이고, 덩굴에 가려가지고 참부채버섯 여기 있죠? 여기도 있고 저 위에도 있고. 아이고, 이거 보세요. 저기도 있습니다. 저걸 하나 따볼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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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좀 와라. 아이고, 손으로 멀리 있는 걸 당겼더니만. 자, 참부채버섯은 위가 노르스름하고 밑면이 이렇고요. 느타리버섯은 대가 좀 달렸는데 참부채버섯의 특징은 대가 없습니다. 바로 나무에 딱 붙어 있습니다. 이게 느타리버섯과 참부채버섯의 차이입니다. 자, 다 따서 또 이동을 하겠습니다. 보이시죠? 고산에 참부채버섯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요조매한 아이도 보이시죠? 얘들이 느타리버섯처럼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얘들이 또 자라고 있습니다. 참부채버섯을 또 찾았습니다. 대박입니다, 이거. 어리 올라오는 것도 있고요. 여기는 다발로 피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세요. 덕지덕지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 아래에도 엄청 자라고 있습니다.
자, 산을 급경사 지역에서 이렇게 잘 건조된 표고버섯을 봤습니다. 여기 아래쪽에도 있고 보이시나요? 그리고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그리고 저기 반대편에도 여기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일엽초가 무지막지하게 자라고 있는데요. 저 나무 끝까지 자라고 있습니다. 이 일엽초는 일반 일엽초가 아니고 만져보면 이 질감이 몰랑몰랑한 우담 일엽초입니다. 우담 일엽초. 아주 그냥 카페트처럼 폭신폭신합니다. 우담 일엽초가 되겠습니다. 엄청나게 완전히 이불, 나무가 이불을 덮고 있는 것 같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야, 여기 또 이렇게 마른 표고버섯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보이시나요? 여기도 한 개, 두 개, 세 개가 보이네요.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바싹 말랐어. 자, 산을 올라오다가 박달나무에 상황버섯이 달려있는 걸 봤습니다. 어린 유생들도 자라고 있고요. 저기 뒷면에도 보겠습니다. 박달 상황이 났네요. 한 개, 두 개. 박달 상황이 잘 자라고 있네요. 아이고. 위에도 덕지덕지 상황버섯이 자라고 있습니다. 노란 단풍이 든 박달나무입니다. 녀석들 아주 이렇게 참나무에 말굽버섯이 하나, 둘, 셋, 옆에 유생이 자라고요. 또 저 밑에 또 하나 자라고 유생이 자랍니다. 그리고 여기는 잔나비 걸상버섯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자, 보세요. 저 위에는 하나, 저기 여기는 누가 한번 채취를 해가고 새로 유생이 올라오고 있고요. 이렇게 채취를 하고 나면 또 자라거든요. 몇 년 있다가. 그리고 여기도 또 유생이 하나 자랍니다. 그리고 저 위에는 하나, 둘, 셋. 그리고 여기에 꼬맹이가 하나 자라고 있습니다. 참부채버섯 꼬맹이. 참부채버섯이 이렇게 건조되어 가고 있습니다. 저기도 있고요. 저쪽은 이미 건조됐고요. 자, 한번 볼까요? 완전히 건조됐습니다. 한 개, 두 개. 얘들 또 한번 볼까요? 아이고, 완전히 건조된 참부채 버섯입니다. 자, 참부채 버섯을 또 찾았습니다. 일부는 말라가는 참부채도 있고요. 저 위에도 보입니다. 자, 요 참부채 버섯을 보여드릴까요? 요 참부채 버섯이 색깔이 노랗죠. 그리고 꼭지가 딱 달려 있습니다. 느타리버섯은 대가 달렸는데 참부채 버섯은 이렇게 꼭지로 달려 있고요. 그리고 부채 모양처럼 이렇게 쫙 펼쳐져 있다고 해서 참부채 버섯이라고 합니다. 여기도 아직도 싱싱하게 자라는 애들도 있고요. 저 위로, 아야! 경사가 심한 곳이라 여기서 참부채 버섯이 깨끗합니다. 얘들은.
여기도 달려 있고요. 보이시나요? 여기도 있고요. 그리고 저기도 있고요. 그리고 참부채버섯이 또 있습니다. 야, 줄줄이 줄줄이 꽃으로 피어나 있습니다. 이것이 참부채버섯입니다. 깨끗하죠? 깨끗한 참부채버섯이 이렇게 두 개가 붙어서 부채 모양을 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다 채취를 하여 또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이 나무가 벌나무입니다. 수피를 잘 보세요. 겨울 되면 더 색깔이 파랗게 변하는 벌나무의 숲이입니다. 벌나무는 숙취 해소를 도와주고 간에 좋은 벌나무입니다. 겨울에 따뜻한 차로 끓여 먹으면 아주 맛이 상큼한 벌나무입니다. 어린 벌나무들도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나무가 크니까 씨앗이 떨어져서 나무들이 옆에 어린 벌나무가 많이 올라오고 있네요. 저쪽에도 자라고 있고요. 야생 엄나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단풍이 노랗게 물들은 야생 엄나무입니다. 여기 또 한 그루의 엄나무가 단풍이 들어서 저렇게 황금색으로 엄나무 잎이 빛나고 있습니다. 여기 또 하나의 엄나무가 반짝반짝 빛나고 있습니다. 저기 또 엄나무가 보이시죠? 노랗게 물든 엄나무입니다. 황금색으로 반짝반짝 빛나는 저 나무의 저게 엄나무입니다. 예쁩니다. 산속에 뽕나무도 단풍이 들어서 지고 있습니다.
하산길에 계곡 옆에서 다래를 주워서 먹었습니다. 배가 고픈데 잘 되었습니다. 새콤달콤하고 너무 맛있습니다.